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. 와우, <laughs> 저희 집 대추가 요렇게 열었어요. 이야, 이게 또 거미줄을 만들어 놨네, 이 녀석이. <laughs> 정말, 아, 정말 온천지 거미줄 다 만들었다. 이야, 대추나무 작은데요. 이렇게 열매를 맺었어요. 작년에는 못 따먹었거든요. 와, 대추가 조금 조그만 녀석이, 여기는 나무가 죽었다. 이 나무는 병이 들었나 봐요. 맞죠? 끝이 약간. 이게 왕대추나무가 봐요. 대추가 좀 커요. 아니면, 와, 올해는 백숙할 때 덤뿍덤뿍 <laughs> 넣겠는데요. 와, 감사하다. 어젯밤에 비가 좀 내렸거든요. 비가 와서 아직도 물기를 머금고 있네요. 단감이 막 떨어지고 있다. 약을 안 쳐놓으니까. 아이고, 저 사이로는 호박이 두 개가 매달려 가지고는 감나무를 완전히 <laughs> 힘들게 하네요. 야, 대추가 너무 실해서 다들 대추 많죠? <laughs> 아유, 정말 작년에 대추가 하나도 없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또 대추나무를 찍습니다. 대추가 붉게 익어가고 저희 작은 그 미니 사과가, 오토매가 또 익어가고 있습니다. 가지치기를 안 해서 저 가지 사이에서 감이 아니지, 사과가 <laughs> 익어가고 있고요. 얘는 부추. 달걀찜 할 때나 달걀말이 할 때 제가 손으로 꺾어놨던 애들이 또 이렇게 쑥쑥 자라네요. 부추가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자라주니까 너무 좋아요. 부추꽃이 이쁜 거 아시죠? 부추꽃이 참 예뻐요. 지금은 부추가 활짝 피지를 않았는데 얘가 피면 정말 예뻐요. <laughs> 여기는 부추가 세다, 맞죠? 아침이 이렇게 또 밝아옵니다. <gasps> 거미가 진짜 많네요. 우리, 아이고야, 거미가 줄을 다 엮어가지고는 이 거미줄이요, 엄청나게 이것도 많이 연구하더라고요. 이 거미줄에서 뭔가가 있대요. 이 거미줄 그냥 거미줄이 아닌 거예요. 이게 거미가 거미줄이 치잖아요. 엄청 단단하잖아요. 이게 단단하거든요. 사실은요. 단단해요. 제가 이제 거미줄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걷어내는데 저희들이 이제 가겠죠? <laughs> 거미줄이 그래서 거미를 가지고 거미줄의 효능에 대해서 이게 뭘 만든다더라? 뭐 만든다 하더라고, 옛날에 보니까. 지금 일단은 저 위에 거 한 번만 더 걷으면 될 것 같은데 엄청 강해요. 튼실하다 되게. 저 녀석이 도망가질 않았구나. <laughs> 아유 정말 우리 꿀벌들이 이 거대한 거미줄에 걸려서 힘들겠죠? 일단 쳐야 될 것 같아요. 대충 쳐놓고 나머지는 이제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치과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진주 나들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도 기쁜 하루 되세요. 모두들 안녕. 오늘의 주인공은 잘 익은 <laughs> 잘 익진 않지만 물기를 먹은 대추입니다. 모두들 안녕.